자, CLE 이백 카브리올레고요. 이백 카브리올레든 사오공 카브리올레든 다 인기가 많고 어, 지금 없어서 못 사는 차이다 보니까 지금 있는 걸로 바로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있는 것도 있긴 한데 이백 같은 경우는 좀 가성비로 타시기 괜찮고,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라든가 그 실내 조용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옵션이 더 좋기 때문에 사오공 하시는 거고요. 이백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타시기도 괜찮습니다. 이백 같은 경우 사륜구동이 아니고 후륜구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deflector도 저 홈에다가 deflector를 끼우게 되면 이 인승으로 즐겨볼 수가 있고, 이렇게 deflector를 제거하게 되면 사 인승 오픈카로 즐겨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사, 사 시리즈 컨버터블도 그렇고 이 CLE 카브리올레도 그렇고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연비도 십이 점 일 킬로미터로 연비도 굉장히 좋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간 것도 있고 안 들어간 있는 것도 있어요. CLE 자체가 사오공에 다 들어가지만은 이 차 말고 다른 제품 뭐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바로 말해드릴게요. CLE 이백 카브리올레 아무래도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요. E클래스 쿠페 기반이기 때문에 플랫폼이 그래서 뒷좌석 공간이 오히려 C 카브리올레보다 더 여유로운 게 씨엘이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